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린 지난 사 주에 걸쳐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성령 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거룩한 성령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라는 말씀을 중심을 통해서 가장 먼저는 말씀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성령 받는 영적 원리를 생각하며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죠. 가장 먼저는 대표적으로 고넬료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만 잘 듣고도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를 받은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는 것은 내 심령이 옥토의 심령이 된 것을 말하죠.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옥토의 심령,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두 절 말씀을 통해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바로 믿는 자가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믿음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작된다고 하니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을 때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런 대표적인 교회가 에베소 교회가 있으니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진리의 말씀 아멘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말하며 에베소 교회는 말씀을 듣기에 힘썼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을 때 드디어 성령의 인치심을 받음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상기해보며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드디어 세 번째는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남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끝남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었기에 순종을 통해서 성령을 받는 영적 원리를 역시 살펴보았죠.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됐을 때 내가 증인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받은 성령님이 내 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어떤 순종을 했길래 성령을 받았을까요? 그 순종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래서 아버지가 약속한 걸 기다리라고 말하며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의 세례를 받을 것이라 약속한 바로 그 순종입니다. 즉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순종은 목숨을 건 순종입니다. 즉 예수님을 죽인 로마 당국은 지금 예수님을 믿는 무리의 잔당들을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을 찾고 있는 때이기 때문에 내가 예루살렘을 떠나 피신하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발각되어 나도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약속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그 아버지가 약속한 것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것이니 마지막 날에 만민에게 내 신 성령을 부어줄 것이란 약속이었습니다. 그 약속이 약 팔백 년이 지난 이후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예언대로 드디어 그들에게 말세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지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다는 이 사건은 결국은 목숨을 건 일사각오의 순교입니다. 이 거룩한 순종이 성령을 선물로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우리의 교회가 서머나 교회같이 되기를 원할진대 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에 장차 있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앞으로 십 일 동안 큰 고난을 받을 것이니 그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고 약속하며 주님은 지금 우리들에게 일사각오의 신앙, 즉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그 참된 죽음을 각오한 신앙을 요구하고 있고 이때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죠. 자, 성경을 통해 살펴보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오백여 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을 지킨 사람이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본 백이십 명에 불과하다고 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그럼 나머지 삼백팔십 명은 어디 갔을까요? 물론 삼백팔십 명 떠난, 예루살렘을 지키지 못하고 떠난 삼백팔십 명을 절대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건 아닙니다. 결국 주님은 백이십 명의 남은 자를 통해서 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의 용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고 민족을 살려냈다는 거죠. 바로 이들이 성령을 받는 남은 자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예루살렘의 남은 자를 통하여 주님이 일한다고 말씀하시며, 말씀하시며 하나님은 이와 같이 백이십 명을 남기셨고 칠천 명의 용사를 남기셨으니 이 남은 자들이 바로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을지라도 오직 남은 자만 구원을 얻는다고 표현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남은 자를 통해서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줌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의 모습으로서 회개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으심을 우리가 한번 살펴 은혜를 나눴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어찌할꼬 하고 회개할 때 죄 사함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어서 그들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회개는 단순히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는 단순한 이런 회개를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회개는 분명히 기도에 속합니다. 근데 이 기도라는 영성 안에서 회개 기도를 함에 있어서 말씀과 연결되어져 있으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에 십자가의 복음, 회개의 복음을 들었죠. 너희가 그 예수를 죽였다. 근데 하나님이 그 예수를 살렸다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어찌할꼬 하고 내가 그 예수를 죽인 자가 되어짐을 깨닫고 철저히 회개할 때 성령을 받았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성령 말씀만 듣고도 성령 받은 고넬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대체 어떤 말씀을 들었기에 성령을 받았을까요? 단순히 기복주의 신앙으로서 복받아라 라는 말씀을 듣고 성령 받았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사십삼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은 역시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죽였으니 우리가 그 예수를 죽였다. 근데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다. 바로 이 예수의 이름이 우리를 죄 사함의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을 증거하는 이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역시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이에 그 사실에 그러면 단순히 그 말씀이 또 어떤 말씀이냐? 사도행전 십일 장 십오 절 십팔 절의 말씀에 들을 때 그 말씀을 선교 보고하는 그 말씀을 들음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게도 회개하는 생명의 도를 주셨구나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결국 그들은 말씀을 듣고 회개할 때 동일하게 성령을 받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를 통해서 이 회개는 말씀과 기도의 영성이 연결되니 이게 바로 성소의 영성이죠. 성령의 거룩한 등대인 조명을 받아서 분향단의 영성에서 기도로, 떡상의 영성에서 말씀으로 살아갈 때 성소의 영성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룩한 성령을 만나는 원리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다섯 번째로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라는 영성, 특별히 구하는 영성을 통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성령을 받았다라는 영적 원리를 살피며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말씀이요, 구할 때 너희가 얻을 것이고, 그리고 찾을 때 너희가 찾을 것이며 두드릴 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가 받을 것이고 찾는 자가 찾을 것이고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하며 철저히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것을 말씀하고 있으니, 그 결론적인 말씀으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악한 자라 한다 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 않겠느냐 하시니라. 할렐루야. 맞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가장 좋은 선물인 성령을 주시겠다는 것을 이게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전통적인 신앙 안에서 가장 많이 추구하는 성령 받는 영적 원리의 통로가 기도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래서 아버지가 너에게 약속한 그걸 기다리라. 그 약속이 뭐냐? 앞절의 말씀에 성령이다. 그래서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선물로 세례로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듣고 그들은 목숨을 걸고 기도하기 원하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드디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성령을 받았다는 사실을 압니다. 근데 그 기도의 모습은 혼자의 기도가 아니고 더불어 함께하는 기도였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썼다고 표현하며 한마음 한뜻되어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 결과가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말씀이니 오순절을 맞아 저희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에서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의 소리가 들렸고 불의 혈같이 갈라지는 성령의 불이 임하였고 그 결과 사 절의 말씀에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말하며 그들이 철저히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바로 이 거룩한 순종 안에 목숨을 걸고 한마음 한뜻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성령을 받았다라는 영적 원리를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빌기를 다했다. 다 같이 한마음 되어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죠. 그때 놀라운 것이 그 모인 것이 진동이 되어지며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했다고 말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간절한 기도의 영성에 성령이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주에도 부족하지만 구하고 찾고 두드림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 받았고, 저희 교회 한 권사님 한 분도 개인의 기도 가운데 방언받지 못했던 자지만 혼자 개인의 기도 가운데 사십 일을 작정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드디어 성령을 받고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님도 계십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것이 기도할 때 그 성령을 받는데 그 기도가 과연 어떤 기도냐 그랬을 때 사도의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얍복강에서 환도뼈가 부러져 가면서까지라도 기도했던 야곱이 비록 환도뼈가 부러질 수는 있었지만 기도의 손은 놓지 않고 끝까지 주님 앞에 간구하고 나아갔을 때 그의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 이름으로 바뀌어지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겼다는 승리의 나팔을 푼 것처럼 우리의 기도 역시 바로 한 번, 두 번 성령 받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건 기도의 자세가 필요하여 끝까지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 역시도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 기도에 들어왔을 때 그 광야에서 드디어 아말렉이라는 원수를 만나죠. 그때 그는 영적 원리를 알았으니 기도만이 승리한다는 사실을 알았죠. 그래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지만 곧 약해서 피곤해 손을 내려올 때 또 아말렉에 지고 말았어요. 그때 옆에 있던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붙잡아줘 손을 높이 들어 계속 피곤을 내려오지 않게 했을 때 바로 성령을 받는, 아, 저, 그 아말렉과 싸워 이기는 승리의 모습이 있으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에 손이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말하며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긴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목사의 기도, 그리고 아내의 기도, 남편의 기도가 성도에게 유익을 주고 가족에게 유익을 주고 있으니 우리 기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예수님 역시 동일한 모습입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요청했던 제자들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기도에 동참하지 못하여 예수님께 책망을 받을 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는 부분이에요. 즉 단순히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냥 기도하지 않은 것으로 끝남이 아니라 기도하를 요구, 우리 기도를 요구하는 것은 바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원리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뭘 응답받았다, 내 문제 해결을 끝남이 아니라 영적 싸움에 사탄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사탄에게 시험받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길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해 우리에게 철저히 기도를 요구했다는 것이죠. 바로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영성 안에 우리가 전심전력 다할 때 반드시 성령을 받게 되고 그 성령을 통해서 영적 싸움을 싸워 이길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자들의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지 않게 하시겠느냐, 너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말씀하며 주님이 곧 우리에게 응답해 줄 것이니 절대 좌절하고 낭망치 말고 반드시 끝까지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아멘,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표현하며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을 내게 보이며 내가 반드시 내게 응답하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의 기도가 성령의 거룩한 통치를 받아 기도함에 하늘에서 먼저 영의 세계가 일을 하고 이 땅에 성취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럼 이와 같이 기도의 영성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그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 온전히 기도하지 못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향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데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연약함 속에서 때 성령이 탄식하며 기도해 주신다고 말하며 우리의 기도의 영성을 돕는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도 누가 감히 우리를 정죄하리요 말하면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도 친히 우리를 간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고, 똑같은 말씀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도 그러나 항상 살아서 할렐루야 지금 이 시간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며 우리에게 기도의 영성을 통해서 승리해야 될 필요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렇게 우리가 더 성령의 충만함을 공급받는 기도를 통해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 과연 어떤 기도가 먼저 필요할까라는 겁니다. 이미 앞에서 수없이 수없이 강조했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어찌하고 회개할 때, 중요하죠. 죄 사함을 받을 것이라. 아멘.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는 이 회개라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 먼저 받는 은혜가 필요하고, 회개를 더 성령을 받았다 한다면 우리가 더 성령을 사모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다시 한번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대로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령으로, 가장 좋은 것인 성령으로 선물을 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령을 통해서 중요한 걸 알려줬어요. 그러므로 기도는 조금 전에 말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무엇이냐? 성령께서 기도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공급받음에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이렇게 표현했으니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그는 말하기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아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실제입니다. 그리고 유다라는 예수님의 동생도 똑같이 말씀했으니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을 통해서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기도케 하시는 자가 되는 은혜를 공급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주의종도 목사이지만 약 십이 년 전에 기도가 되지 않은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제가 목회를 포기할 뻔한 위기가 왔어요. 근데 하나님의 특별히 주신 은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영의 세계를 동참했고 이제는 기도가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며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기도를 통해 성령 충만 받았으면 우리는 무엇을 했냐? 이제는 기도를 방해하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할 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라는 말씀, 즉 사탄의 존재가 끊임없이 시험할 때 그들과 싸워 이기기 위한 바로 성령의 충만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공급받아 마지막 믿음을 지키는 영성을 가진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영생을 취하라, 이를 내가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바로 믿음을 지키는 영성이 영적 싸움을 가르쳐주고 있고, 계시록 이십일 장 마지막 칠 절 말씀을 통해 이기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이고 그때 나는 너의 하나님, 너는 내 아들이 되고 말씀하니, 저희는 반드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바로 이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 받아 마땅히 마지막 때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과 멋지게 싸우기는 영적 삶의 승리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